절대 변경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언약이지요. 그런데 너무 안타깝게도 언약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우상숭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우상숭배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이에 맺은 언약이 깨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피의 언약을 맺었지요. 그 뒤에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올립니다. 언약을 실제로 누리게 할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모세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40주야에 걸쳐가지고 40일 동안 밤낮으로 말씀을 받아 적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실 성막과 또 세절기와 안식일에 대한 말씀이었죠. 출애굽기 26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요, 산 위에서, 호렙산 위에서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산 아래에서 잘못된 열심에 매달렸어요. 우리가 그럴 수 있거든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우리의 신이라 그러면서 그 앞에서 제사를 지내고 먹고 마시고 춤추며 뛰놀았습니다. 그게 34장 1절부터 6절까지 내용 아닙니까? 자, 언약의 피로 맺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이 이렇게 깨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너무나 엄중합니다. 33장 3절에 보니까 이제는 다시는 이 백성과 함께하지 않겠다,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없이 살아야 됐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면 되겠습니까? 사방에 둘러싼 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황폐한 환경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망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이걸 본 모세가 뭘 합니까? 범죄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 언약을 붙잡고 자기의 구원까지도 담보로 한 생명건 기도로 우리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그게 32장 11절부터 13절, 32절, 34장 8절 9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그러면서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백성을 위해서 간절한 중보의 기도를 모세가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그야말로 모든 걸 건 기도를 모세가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고 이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상숭배로 심판받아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모세에게 뭐가 보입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리스도를 미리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세우십니다. 34장 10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을 친히 내 언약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중보기를 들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깨어진 언약을 다시 세우십니다. 그 내용이 오늘 주신 이 34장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 언약을 다시 세우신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인가? 하나님께서 8가지 속성으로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다시 세우신 언약의 내용과 함께 한 가지 중요한 당부를 아주 엄중하게 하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가 집중해가지고 회복해야 될 게 뭔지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먼저 언약을 다시 세우신 여호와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냐? 우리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 현장을 하나님의 진노로 심판한 모세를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오게 하십니다. 언약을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두 돌판을 직접 만들어가지고 올라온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하기 전에 저 광야 떨기나무에 사라지지 않는 불로 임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라 밝히셨던 것과 똑같이 이번에는 먼저 다시 한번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시거든요. 오늘 6절과 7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하나님께서 친히 밝히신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밝히신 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면요, 가장 정확하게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신 우리 언약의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자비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은혜를 천대까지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벌을 면제하지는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무죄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아니시죠. 아버지 악행을 3, 4대까지 보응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밝히신 8가지 하나님의 속성이 있거든요. 이 속성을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라고 하는 두 가지 특징으로 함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같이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긍휼과 은혜와 진리, 그리고 그것을 천대까지 베푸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입니다. 뭐 자비라 그러면 오해할 수 있습니다. 가엽게 여겨 동정하는 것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자비는요, 원어 레헴에서 온 라홈의 번역입니다. 원어의 뜻과 가깝기는요, 긍휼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레헴은요, 어머니의 자궁, 아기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긍휼이 뭡니까? 아이가 모태에서 보호를 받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모든 악에서 지키시고 보호하면서 키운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그리고 그 은혜를 천대까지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은혜는요, 누가 무슨 짓 하면요 벌 주겠다고 하셨지만은요, 막상 그대로 벌 주지는 않고, 그렇다고 해서 벌하지 않는 건 아니죠. 다른 방법으로 용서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마땅한 형벌을 받아야 될 우리 인간의 죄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대신 담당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용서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 중에 은혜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진리입니다. 진리. 이 에멧이라는 말인데, 물건이 쓰러지려고 할 때에 뭘 기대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고 굳게 서 있는 걸 말합니다. 에멧. 여기에서 뭐가 나왔냐? 아멘이 나왔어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푸실 때 천대에 이르도록 베푸신다 그랬습니다. 은혜를 천대에 이르도록 베푸신다. 여러분, 천대가 얼마나 되는 시간입니까? 한 대를 20년이라 보면요, 무려 2만 년이 됩니다. 2만 년 여러분 상상이 갑니까? 우리나라 역사가 지금 얼마 됐습니까? 반만 년 역사라 그러죠. 2만 년은요, 우리나라 역사를요, 꼬박이 4, 4 해야 이 2만 년이 될 수 있습니다. 상상이 안 되지요. 그만큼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뿐 아니죠. 우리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노를 빨리 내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항상 주고 기다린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어떻습니까? 노하기를 더디합니까? 노하기를 빨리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것이죠. 그리고 악은요, 실수로 지은 죄 또는 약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은 죄를 말합니다. 그리고 과실이 있습니다. 과실. 누가 누구로부터 돌아선다는 말이거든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을 나간 것 같이 자기 있던 곳을 뛰쳐나가는 죄가 바로 과실을 말합니다. 뭔가 반항을 하는 거지요. 이 죄를 말할 때 할티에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여기에는요 더 깊은 뜻이 있어요. 인간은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회개하기보다는 자기 죄를 합리화하고 같은 실수와 잘못을 반복할 경우가 많잖아요. 이 죄는요 잘못인 줄 알면서도 고집피면서 내가 의지적으로 계속해서 짓는 죄를 말하죠. 세상 이 같은 죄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가차없이 대하죠. 그러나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무시무시한 죄까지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다라는 이 말에는요 세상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무궁무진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공의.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깊이 넓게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죄를 벌하시는 공의는 마지막 한 가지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한 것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뭡니까? 반드시 죄에 대해서 묻습니다. 반드시 벌 주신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주실 은혜도 반드시 베푸시고 벌도 필히 하시거든요. 그러나 그 차이는 엄청나게 다릅니다. 은혜는 1000대까지, 그리고 벌은 뭡니까? 3, 4대까지. 벌은 잠깐이지만요, 은혜는 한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벌이 무서워가지고 죄를 감추거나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사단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 모르도록 자꾸만 속이거든요. 결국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멸망의 길을 가도록 속이는 것입니다. 절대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요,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로 용서하고 품으십니다. 그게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닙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를 졌다 깨달으면요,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여, 내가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지 않는 게 그만큼 그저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끝까지 포기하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잡고 응답하실 때까지 매달렸습니다. 기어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내고 다시 언약을 세우는 은혜를 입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다시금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다시 세우신 언약의 내용, 그리고 한 가지 엄중한 당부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로 깨어진 언약을 모세의 중보로 다시 언약을 세우십니다. 33장 3절에 우상숭배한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다시 언약을 세우십니다. 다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함께합니까? 10절 말씀 보세요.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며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그랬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 절대 용납하면 안 된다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신 게 하나 있지요. 그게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주민이나 다른 신이나 우상과는 그 어떤 언약도 맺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 외에 다른 언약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용납해서는 안 된다 정도가 아닙니다. 아예 그런 우상 신상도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헐고 깨뜨리고 찍어내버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상과의 싸움을 철저히 하고 모든 우상을 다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주 강하게 말씀하죠. 이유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 12절에 보세요. 다른 언약은 너희에게 올무가 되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올무 알지요? 시골 산에 가면요, 토끼 잡기 위해서, 노루 잡기 위해서, 멧돼지 잡기 위해서 올무를 놔요. 그 올무에 짐승이 한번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죽습니다. 반드시. 우상의 올무에 걸리면 반드시 죽는다 그 말입니다. 그 언약이 너희에게 덫이 되어 너희를 죽일 것이다. 그러니 절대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둘째, 그들은 그들의 모든 신들을 아주 음란하게 섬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우상 신전에 창기를 두고 신을 아주 음란하게 실제로 섬겼어요. 음란하게 신을 섬긴다. 접신 행위도 같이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영을요, 사단이 완전 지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인생 전체를 사단의 종노릇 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할 것이기 때문에 절대 그들과는 어떤 언약도 하지 마라. 세 번째, 만약 그들의 딸과 혼인을 하면 너희 아들들도 우상신을 음란하게 섬기게 되어 망할 것이다. 그러니 그들과 다른 언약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불신결혼 조심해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절대 불신결혼하면 안 돼요. 중직자들은요, 자녀들 불신결혼 시키면요, 치리감입니다. 저는요, 불신결혼했다가 나이 40, 50 넘어가지고 눈물 철철 흘리면서 후회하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coughs> 여러분, 그저 불신결혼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것 같은지 아십니까? 큰 구렁이가 내 몸을 칭칭 감고 있는 것 똑같아요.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coughs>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함께하지 않겠다고 진노하셨습니다만은요, 모세의 중보기도로 말미암아 다시 언약을 세우고 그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언약의 백성은 한 가지만 명심하면 됩니다. 그 은혜를 천대까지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늘 기억하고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누리는 그 비밀들을요, 반드시 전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과 절대 언약을 맺지 말라. 지금도 사단은요, 육신적이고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것, 창세기 3장 나중심, 창세기 6장 돈과 세상 육신의 욕심 중심, 11장에 세상 중심으로 우리를 미혹해가지고 우리를 노예로 삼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오직 그리스도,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오직 전도, 그거면 됩니다. 속이는 사단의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말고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가지고 영적 싸움하시고 마귀의 권세를 꺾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온 땅 아무 백성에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온 백성 앞에서 행할 것이다. 모든 나라 백성이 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게 될 것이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보좌의 축복을 약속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요즘 왜 이렇게 시끄럽고 왜 이렇게 그저 문제가 많으냐? 사단은 압니다. 앞으로 일어날 역사를 알아요. 성삼위 하나님 역사와 보좌의 축복의 역사, 이게 본격화되어지면요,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237과 5천 종족 복음화의 놀라운 미션이 지금 우리에게 이제 주어졌잖아요. 그 미션을 우리가 감당하게 될 때에 우리가 누리는 그 엄청난 보좌의 배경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걸 사단이 미리 알기 때문에 막으려고 지금 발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 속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뭡니까? 언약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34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시내산에 올라가지고 40주일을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모세의 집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27절 28절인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하였습니다. 모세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모세는 그 말씀을 받아 쓰게 하는 거죠. 그렇게 모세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각인뿌리 체질되도록 집중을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회복되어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이것만 제대로 하면요, 모든 게 이 안에 다 있거든요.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 직전에 12사도와 70인 제자들을 저 감람산으로 불러가지고 하신 일이 바로 이겁니다. 감람산 언약, 하나님 나라 일에 40일 동안 집중하게 하신 겁니다. 감람산에서 내려와 마가다락방에 모여가지고 그 언약으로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서 오로지 기도하기에 집중했습니다. 마가다락방 언약이 10일 집중입니다. 그걸로 모든 게 다 된 것이죠. 이 집중을 주일마다 모여서 하고 그게 우리의 예배 아닙니까? 또 현장에서 집중했습니다. 그걸로 모든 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것이죠. 모세의 40일 집중 결과를 한번 볼까요? 34장 29절에 35절 말씀. 거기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모세가 하나님과 말씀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에 광채가 났다 그랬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 세상에 없는 하나님의 빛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 얼굴에 광채가 너무 찬란해서 사람들이 모세를 감히 쳐다볼 수 없었죠. 그래서 모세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사람들을 만나야 됐습니다. 이게 바로 모세에게 임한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이거든요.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권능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빛의 역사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힘 가지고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를 거쳐 저 가나안 땅에 이르도록 인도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 보좌의 힘을, 보좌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을 우리가 얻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전도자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언약의 여정을 가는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누리며 증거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에 집중한다면 하나님은 이렇게 지금도 하실 것입니다. 신명기 8장 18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우리의 잘못들, 우리의 죄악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우리가 은혜를 천대까지 베푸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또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언약 안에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237 5천 종족과 후대 살리는 오직 복음의 증인으로 나아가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다 똑같아요. 성경 말씀은 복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고 이 복음을 어떻게 누릴 것이냐, 이 복음을 누리다가 보좌의 축복을 어떻게 우리가 회복할 것이냐, 그리고 보좌의 축복과 함께 이 언약 누리다가 우리가 어떻게 이 칠곡과 대구 땅 237과 5천 종족을 복음할 것이냐, 거기에 대한 비밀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이 언약 붙잡고 항상 하나님 앞에 집중하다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역사가 오늘부터 시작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가 우리를 인도해내는 신이라고 잘못 착각하고 우상숭배에 빠졌던 저들의 죄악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왔습니다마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시고 다시금 모세를 불러올려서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을 이루시며 그 백성을 붙잡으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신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을 붙잡고 집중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나타난 증거로 말미암아 우리가 칠곡과 대구를 살리게 하시고 237과 5천 종족 우리 후대를 세워서 서밋으로 삼으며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전도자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 모두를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잘못하고 범죄한 것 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언약만 붙잡고 기도에 집중하다가 하늘 보좌의 놀라운 축복의 풍성함을 주의 백성들이 온전히 회복하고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어주셔서 우리를 복음의 증인 삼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는 최고의 역사 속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